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찬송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렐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다. 잠언 삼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잠언 삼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심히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어, 이것은 인간의 어리석음을 비웃는 일종의 조롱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기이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 자취, 그죠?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 자취, 독수리가 언제 이쪽으로 날아다니는지 저쪽으로 날아다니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어. 반석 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도 마찬가지입니다. 반석 위에 뱀이 지나가면 처음에 지나갈 때는 좀 이렇게 흐릿하게 보여요. 왜냐, 뱀이 이제 그 뭐죠? 어, 그 냉혈 그 동물 뭐 이런 거니까 좀 지나가는 흔적이 조금 보이는데 좀 있으면 금방 사라져 버려요. 이제 알 수 없는 거죠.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 마찬가지죠. 남자와 여자의 함께한 자취 찾을 수가 없습니다.
어, 남자와 여자가 함께 잠자리를 했다. 근데 아무런 흔적도 남기지 않으면 본인들만 입 다물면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예요. 어. 근데 이 세상의 모든 은밀한 범죄가 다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거죠. 어. 완전 범죄처럼 둘만 입 다물면 아무도 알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람은 속일 수 있어요. 그죠? 하나님은 속일 수 없어요. 할렐루야. 우리가 이것을 분명해요. 그리스도인 가운데 가끔 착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내가 말 안 하면, 내가 조용하면 어, 속일 수 있다라고 착. 어, 요나와 같은 거죠. 어, 배 밑바닥에, 밑창에 어, 다시스로 가는 어, 배를 타고, 그래도 배 밑에 가장 밑에 아무도 찾을 수 없는 그곳에 가서 누워있으면, 숨어있으면 하나님이 못 볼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한 거잖아요. 이스라엘이 아닌 다른 데로 떠나면 하나님이 못 볼 것이다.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은 무소부처하신 하나님의 영이시기에 어느 곳이든 안 계시는 것이 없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모르겠습니까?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숨길 수가 있겠습니까? 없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를 떠나 어디로 가오리까? 떠날 수가 없다는 거죠. 숨을 수가 없다. 그러면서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기지 못하였나이다 라고. 그러기에 나단 선지자가 자신의 잘못을 지적했을 때 즉시로 회개하고 돌이키고 눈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죄를 숨길 수 있다라고 생각했다면 선지자의 책망에 듣지 않았겠죠. 선지자를 죽였겠죠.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숨길 수 없음을 깨닫는 다윗. 여러분, 이것이 지혜로운, 할렐루야. 지혜로운 사람은요, 자신의 죄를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 현명한 사람인 거죠. 히브리서 사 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니라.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서 분명히 드러날 수밖에 없기에 하나님을 앞에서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를 가증시킬 뿐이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자, 최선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악한 생각을 품지 않는 것이 최선이에요. 할렐루야. 악한 생각을 품지 않는 것이 최선이고, 혹 실수하고 범죄할 수 있죠.
우리 완전하지 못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이것을 숨기려 하지 말고 외면하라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용서를 구해야 돼요. 여러분, 감출 수 있는 것은요, 죄를 감추는 게 아니에요. 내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도록 해라. 할렐루야. 그래서 뭐예요? 선행을 감추라는 거예요. 선행을 드러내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것은 하나님께서 갚으실 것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요, 자신의 한 선행을 남이 알아주길 원합니다. 그리고는 그것을 알아주지 않으면 처음에는 어떻게 하죠? 섭섭해하고 서운해하고 그 다음에 좀 있으면 똑같은 선행을 하지 않으려 합니다. 어, 이게 인간적인 모습이에요. 왜냐? 내가 한 것을 알아주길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요? 내가 한 것을 남이 알아주면 그것으로 끝난 거예요. 더 이상 받을 상급이 없어요. 그런데 내가 한 것을 남이 모르고 몰라주고 하나님은 아신다면 하나님이 갚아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갚아주실 때 내가 한 만큼만 갚아주시겠습니까? 하나님 그런 째째한 분이 아니에요. 그죠? 성경이 얘기하잖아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얻게 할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 그런 분이라는. 그런데 이제 어떤 사람들은 그거 얘기를 듣고는 잘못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주시는 분이니까 내가 십일조를 십만 원 하면 하나님이 삼천만 원, 육천만 원 뭐 이렇게 주시겠구나. 그건 또 아니에요. 만약에 그렇다면, 만약에 그런 하나님이라면, 어, 자판기에 돈 넣으면 뭐가 나오는 것처럼, 어, 우리가 십일조를 내면 바로바로 그렇게 주어지신 하나님이라면 우리가 지금, 어, 이렇게 안 살잖아요. 그죠? 어, 엄청나게 살겠죠. 그러면 이 세상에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 있을까요? 솔직히 생각해봐요. 있을까요? 없어요. 그죠? 아니, 내가 주일 나가서 십일조 십만 원 했는데 그 다음 주에 내 통장에 이천만 원이 들어왔다고 생각해보세요. 어. 그럼, 그러면 그런 하나님 안 믿겠어요? 다 믿어요. 근데 그런 하나님이 아니니까 사람들이 못 믿는 거예요. 왜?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 당장 내 손에 쥐어지는 것이 없으니까. 근데 우리는 내 눈앞에 보이는 것, 내 손에 쥐어지는 것 때문에 믿는 게 아니잖아요.
그것과 상관없이, 할렐루야, 나의 죄악된 모습을 용서해 주신 하나님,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지, 나에게 무엇이 주어졌기 때문에 믿는 것이고 주어지지 않으면 안 믿는 것? 이건 아닌 거죠. 물론 신앙이 어리, 어릴 때, 신앙의 연수가 어리고 믿음이 어릴 때는요, 기도하면 바로바로 이어, 응답이 주어지는 게 참 많습니다. 왜냐하면 어린아이들에게 어떻게 해요? 부모가, 어린아이가 뭐라고 얘기하면 부모가 금방금방 들어주는 게 참 많잖아요. 두 살, 세 살 때는 얼마나 잘 들어줍니까? 근데 얘가 초등학생 되고 중학생 되고 대학생 됐는데도 무조건 들어줍니까? 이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도 이렇게 성장하고 자랄 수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언제까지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계속 칭얼대고 찡찡대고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기에 계속해서 성경은 이야기해요. 하나님으로부터 넘치는 칭찬과 상급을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섬기는 모습으로, 남에게 대접하는 모습으로, 선한 모습으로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과 상급이 주어지지만 주어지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죠? 여러분, 주어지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내가 선한 일을 안 하겠습니까? 그건 잘못된 거죠. 어. 나는 끝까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감당하고, 어, 하나님이 주어지면 더 감사한 것이고 안 주어져도 기쁜 것이고, 할렐루야. 이것이 신앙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은요, 세상을 진동시키는 것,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세상을 진동한다는 것은 소식이 놀랍고 충격적인 거예요. 아, 말도 안 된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세상에 이런 일이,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무엇입니까? 이십이 절에 보니까 종이 임금됐다라는. 여기서 말하는 종은요, 바로 밑에 신하, 충성스러운 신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막일을 하는, 어, 미천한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왕은 존귀한 자에 대표하는 사람이죠. 근데 일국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왕의 자리에는 누가 올라가야 됩니까? 아무나 올라가서 안 되는 거죠. 지혜롭고 경륜 있는 사람, 인격으로서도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 선택받은 소수의 사람이 왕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막일마다는 미천한 자가 왕의 자리에 앉는다는 것은 세상이 놀랄 수밖에 없는 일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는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불렀다. 여러분, 미련한 사람은요, 음식으로 배부를 수가 없는 거예요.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왜냐? 미련한 자는 어떻게 해요? 자신의 어리석은 행동들로 인해서 굶주릴 수밖에 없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비난과 조롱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사람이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로부터 존경까지 받고 있어요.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거죠.
자, 이십삼 절에 보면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갔다라고 해요. 여기서 말하면 미움받는 여인이라는 것은요, 그냥 다른 사람들로부터 미움받는 이런 것이 아니라 행실이 불량한 사람, 문란한 사람, 이런 사람을 말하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내놓은 사람, 손가락질 받는 사람, 그런 여자가 사회적으로 제재를 받긴커녕 오히려 시집가서 현모양처의 행세를 하고 있다면 그 속사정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겉으로는 이야기하지 않지만 속으로는 혀를 찰 수밖에 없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종이 주모를 이은 일. 여종이 주모를 이었어요. 남자 주인이 부인과 사별했거나 이혼을 했을 경우에 그 안주인의 자리에 여종이 앉게 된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또는 남자가 멀쩡한 부인을 내쫓아버리고 여종과 새로 결혼한 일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배후에는 뭐가 있습니까? 이 남주인과 여종의 불륜, 부정이 들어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소문을 듣게 되면 당연히 사람들은 놀라며 탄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을요, 오늘날 사회에 돌아가는 것에 비유하면요, 이런 일들이 허다하게 일어납니다. 나라를 팔아먹은 자들이 여전히 떵떵거리며 고관대학이 돼서 잘 살고 있어요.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어요. 대통령 자격이 없는 자들이 오히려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권좌에 앉아서 국민들 앞에 군림하는 것. 국회의원 자격이 없는 자들이, 부정부패를 얼룩진 자들이 금배지를 달고 지도자 행세를 하고 있는, 어, 지금 엄청 많이 드러났잖아요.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뻔뻔하게 그런 일들을 감당하고 있고, 또 그것을 또 옆에서는요 조장하고 있어요. 하, 뭐 얼마나 국민을 우습게 봤으면 그런 일이. 여러분, 근데 이것은요, 국민을 우습게 본 것보다도 이 세상은 악한 세상이기에 악을 조장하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요 좋아하고 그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게 돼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섬기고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세상에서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믿음대로 살아가고 하는 사람은요 세상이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을 싫어하는 거예요. 근데 가끔씩 어, 그리스도인들 중에 아, 왜 세상이 나를 싫어하지? 왜 세상이 나를 힘들게 하지? 내가 세상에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은 세상에 뭔가를 잘못했기 때문에 세상이 예수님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나요? 아니잖아요. 세상과 구별되니까 세상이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악한 세상은요, 빛 대신 예수님 앞에 자신의 죄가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선하게 살면 여러분 앞에 나온 사람들은요, 악이 드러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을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나를 싫어하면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게 인정하시면 돼요. 근데 세상이 나를 너무 좋아해. 세상 사람들이 나를 너무 좋아해. 맨날 연락 오고 나와 함께 놀고 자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나는 신앙생활 제대로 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이 아굴이란 사람은요, 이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는 일들에 대해서 이 세상이 진동할 일이고 참을 수 없는 일이라고 얘기해요. 한마디로 사자성어로 보면 목불인견이죠. 눈 뜨고 봐줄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세상의 일들이라는 거죠. 자, 세상의 눈에도 이런 일들이 보이는데 조그마한 악도 용납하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겠습니까? 공의 하나님은 당연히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게 하나님은요, 이렇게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세상을 보면서 탄식했던 하박국 선지자에게 내가 이 세상의 어지러움을, 세상의 패역함을, 죄인들의 득세함을 묵과하지 않을 것이다. 때가 되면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도저히 상식에 반대되는 일, 그런 일들이 많이 보이고 부끄러운 일들이 많이 보이고 이건 갑질이 너무 많이 보일지라도 그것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굳게 붙들고 세상이 어지럽고 혼탁할수록 세상과 더 구별되는 모습으로 할렐루야, 믿음을 지키며 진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입니다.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 이것이 세상 끝날에 이루어질 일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게 오늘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고 내가 과연 불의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더럽고 추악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의를 행하고 거룩한 모습을 유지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성도님들, 또한 영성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은 다 의롭고 거룩한 것을 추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을 이루어드리는 믿음의 성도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들이 하나님 이 땅에도 너무도 많이 있는데, 하나님 우리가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바른 길, 옳은 길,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의 심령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하나님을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믿음의 성도들로 오늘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